자, 이 등 배에서 이 척추를 감싸고 있는 근육을 척추 기립근이라고 합니다. 척추 기립근. 예. 자, 척추 기립근은 예, 상체에 있잖아요. 상체, 그쵸? 엄밀히 따지면. 그 다음에 여기는 하체인데, 골반을 중심으로 해서 상체하고 하체가 만나는 지점, 이게 즉 천골부에서 끝납니다. 이게 천골이면 이제 여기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예, 여기까지는 이제 흉요근막으로 해서, 예, 상체가 되고, 여기서부터는 예, 둔부 근육으로 해서, 예, 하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천골을 중심으로 해서 상체하고 하체가 많은 지점에, 지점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장골도 하체지 않습니까? 장골도. 예, 다리가 이게 변해가지고 이렇게, 예, 바가지처럼 생긴 거잖아요. 이게 다리입니다. 다리. 장골도. 그 천골은, 예, 요게 상체, 척추예요. 척추가 변해서 이게 삼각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상체하고 하체가 만나는 지점에, 예, 이렇게, 예, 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척추 기립근을 중심으로 해서는 상체하고 하체가 만나는 접합부에 있다. 이렇게 보면 척추 기립근이 상체에 영향을 주고 하체에 영향을 주는 게 이제 당연해졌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예, 상체하고 하체를 연결해 주는 그 어떤 그, 예, 그 구심점 중에 하나예요. 그걸 이제 흉요근막이라고 합니다. 흉요근막. 흉요근막은 이제 흉추부하고 이제 여기, 여기가 이제 흉추잖아요. 예, 여기가 이제 요추고, 예, 여기가 이제 천추고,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천추 있는 데가 하체니까 흉추하고 요추를 엮는 있는, 예, 근막을 흉요근막이라고 그래요. 흉요근막. 예. 자, 흉요근막이라고 그러는데 흉요근막을 다시 설명을 하면 오징어 다리가 있으면은 여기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예? 예. 이거 하체죠. 다리는. 예, 상체죠. 상체하고 하체를 잇는 여기 이걸 공통건이라 그래요. 공통건. 이 공통건을 상체하고 하체가 만나서 만드는 힘줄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오징어 다리를 하나를 갖다가 이렇게 잘라내면 다리 하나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옆다리까지 같이 떨어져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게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흉요근막이 기능적으로 잘 돼야 상체하고 하체 역학운동, 하체와 상체 역학운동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자, 그러니까 흉요근막을 형성하는 그 시스템에서 이 척추 기립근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자, 흉요근막이라고 하는 것은 상체하고 하체를 서로 연결해서 유기적인 운동성을 일으키는 건데, 그 상체하고 하체를 통과하는 데가 기립근이기 때문에 이 기립근을, 기립근의 손상이 일어난다든가, 예를 들어서 기립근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흉요근막 자체의 기능이 떨어지게 돼서 상하체의 운동이 유기적으로 움직이지 못한다는 데 있어요. 따라서 흉요근막의 손상과 척추 기립근의 손상을 함께 같이 보고 같이 치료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척추 기립근을 갖다가 예, 예, 운동으로만 하지 마시고 하체 운동을 통해 흉요근막을 통해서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달리기를 하거나 뛰, 걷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예, 이렇게 걷거나, 예. 그러면 예, 몸의 중심을 잡는 게 뭡니까? 예, 코어의 역을 하는 게 뭡니까? 기립근이죠. 예, 기립근이 몸의 중심을 잡아줘야 되니까 흉요근막만을 위해서, 척추 기립근만을 위해서 따로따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상하체 운동을 함께 하게 되면 예, 흉요근막을 통해서 척추 기립근이 강화, 강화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척추 기립근 손상이 있다면 흉요근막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함께, 마사지를 함께 해서 예, 고, 시간을 두고 고쳐나가야 돼요. 그 중에 이제 가장 좋은 게 하체하고 상체를 흔들면서 걷는 게 뭡니까? 예. 예? 상체하고 하체를 흔들면서 걷는 게 걷기 아니에요, 걷기. 뭐 예를 들면 이런 운동이 꾸준하게 되면 예, 이게 척추 기립근으로 의한 근막 통증이라든가 흉요근막에 의한 허리 통증을 갖다가 제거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